한번 누르면 꺼져.
아, 괜찮아. 여기 횡단보도.
어?
완전 남대문 시장 같아.
어. 자, 이제 신발 좀 가, 갈아 신고 갑시다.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자기야.
어?
내가 좋아하는 거. 삼천오백 원.
어, 맞아. 그거 살 거야. 나 시세표 다 있어, 나한테.
난 싫어, 저런 거.
이런 거 예쁘잖아. 그럼? 엄마 이런 거? 이런, 이런 슬리퍼?
그냥 슬리퍼 신을래.
엄마 이런 거?
그냥 슬리퍼.
이런 거?
난 저런 거 싫어.
이런 거, 이런 거?
슬리퍼야. 슬리퍼 신을 거야.
어.
여기 사이즈가 있나 모르지.
있어, 여기.
사이즈 다 있어요.
아니, 샌들 말고.
셀까?
아, 셀카는 싫어. 안 돼. 그 슬리퍼.
요거 예쁘다, 엄마, 엄마는.
일단 신발을 먼저 고르고.
이쁘네.
어.
그래도 두꺼운 거 신으면 편해.
어, 요것도 예쁘다, 엄마.
이거 무싱무싱해요.
요거 예쁘다.
이백이십오.
이거 이십만 원.
사이즈.
사이즈?
이게 만 원이 안 돼.
이백이십오.
네, 이 사이즈예요. 신어봤어요.
십팔만 동.
이거 제일 작아요.
십팔만 동쪽으로 사야 돼. 어, 어, 어.
아, 십팔만 동으로 깎. 야, 근데 뭐 천 원, 이천 원 뭐 더 준다고 의미 있냐?
이거 이백삼십이요.
아, 커. 이십오 없어.
이거 제일 작아요. 이십오 없어요.
어, 이런 거, 이런 거 얼마에 줬냐?
이십오는 아무것도 없어.
자기야, 얼마 줬냐, 이거
응?
다른 거 있어.
두한 거.
응, 응.
이거
다른 거 뭐, 뭐. 다른 거 뭐.
이거 어때요? 어떤
검정?
어, 검정도 괜찮네.
깜 하얀색.
잠깐만, 이거는?
어, 요것도.
이거?
아, 이거 있어요.
이십오.
아, 엄마 그건 이상해.
이상해?
어.
나 나중에 요것도 사야겠다.
육십육, 육십, 육십육만 동.
이거 되게 이쁘다. 아,
어떤 게?
이백오십팔 번. 할 거야.
그래?
어.
일단 세 개.
어, 뭐 세 개면 충분해.
이거 얼마요?
기다려. 같이, 다 같이 계산할
오케이.
그래, 그래.
거야.
하고서 내가 너 줄게, 돈을.
아니, 엄마 돈, 엄마 돈 써야 돼. 저기, 우리 아빠 돈
백팔십오
그래, 그럼 내
돈이
번.
거로 써.
힘들어.
여기가 정찰제 가격.
엄마 봐봐. 나 이거, 나 이거 입을까, 이, 이거 살까 고민 중이야.
이거 이쁘다.
어, 위에 게 되게 이뻐요.
그것도 이쁘고 이건 이거대로 이쁜데 두 개 사.
그치? 그래?
이거 너무 이쁘다.
장모님, 우리 여기 다일만 있다 갈 건데.
이거 너무 예뻐.
어.
두 개 사.
문제는 주, 저거라서 한국에서 이건 안 입어볼 것 같아.
안 입지. <laughs>
이거 사. 이거 너무 이쁘다. 이거 너무 이뻐.
그치, 나 이거.
입간?
어, 이거 사.
이거랑,
이거 사.
Ok,
이거 one.
어,
one 세고 세고.
어, 어.
이거 사. 너무 이쁘다.
One.
나는 허리만 날씬하면 이거 입겠다.
예쁘다, 이거.
이거 주세요.
이거, 아, 아, one.
여기 몇 번 가게예요?
Ý bạch u.
아, <laughs>
<laughs> Sa tà đúng
이백오 번 가게.
아, 어,
rồi, ý bạch u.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백오. <laughs>
사천 원.
사천 원.
Ok, sa cho nó sa tà đó.
사천 원.
팔만 동.
Quán bị xương mà có hai men đòn.
싸다. 싸다.
만 동.
No no đi khao sa tà cắt ca rồi ta rung số ship men đòn.
사천 원.
너무 잘해준다.
또 올게요.
Tô kêu mày gì cắt ca y men đòn rồi.
또 올게, 까까.
Tô kêu, ok, thank you family, 감사합니다.
또게요.
Come on.
Xin cảm ơn.
네.
네.
어, 예쁠 것 같아. 그리고 한국에서도 여름에 입길 좋고.
와, dry fit 일로 와봐.
어, 어, 어.
<laughs> Dry fit. 네. 와, 근데 이거 적, 젖꼭지가 바로 보여.
이, 새엄마 거를 이천오백 원이잖아.
뭐 그러든지. 어.
어.
여기는 모르지, 가격이.
어.
Hai.
파이브 엑스? 아, 오케이.
Lại phốt.
어, 라이플.
이, 꺼내서 입어봐야지.
응.
이거 나 주고.
짜잔. 됐어. 됐어.
어, 어제부터 사고
됐다.
이래야지 배가 가, 배가 가려져요.
싶어서, 어, 어,
이래야.
어, 엄청 큰 거야.
어, 어제부터 이거 사고 싶어가지고.
가격이 중요해.
이거 how much?
아, 칠천오백 원 괜찮아.
십오만 동?
이거 big size라.
Discount!
두 개, 두 개 là 이십팔.
어, 두 개. 두 카운트.
두 개 하면?
어, 어?
하나 là 십사.
하나 십사.
두 개 이십팔.
두 개 하면 이십팔이고 하나 십사.
어, 오케이, 오케이.
Rồi ok.
똑같잖아, 그거 진짜. 아.
어,
À, live post. Five là gì?
어, 라이프, 파이브, 파이브 엑스 라이프.
Ok ok.
어, 저거 예쁘다.
이거 두 개 사면 나 이제 끝이야.
음, 예쁘다. 그거 예쁘다. 물어봐.
요것도, 어, 요것도.
헉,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
지금 좋아.
오!
그럼 나 이제 얘기 안 할게.
어, 어.
이모, 미안한데 요것도 파이브 엑스. 어.
Five là gì? Ok.
여기가,
좋네. 너는 반팔티 안 사도 돼?
어, 나는, 어, 백오십 번 사장님 얼굴, 얼굴 해야 돼.
넘버 백오십? 백오십.
사장님 얼굴.
오케이, 안녕하세요. Hello.
아,
How much?
안녕하세요. 아, 일단 십오만 동.
십오만 동.
아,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 두 개 사면 하나 더 공짜로 서비스로 준대. Free.
Free.
One free. 오케이?
Korean.
코리아.
코리아.
Thank you. Cảm ơn.
감사합니다.
어.